안녕하세요. 자연담아 농장입니다. 날씨가 춥죠? 갑자기 겨울이 온 것 같아요. 오늘은 생강밭에 나와봤거든요. 근데 생강밭에 뭐가 희한한 게 있어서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함께 보실까요? 이거예요. 이게 뭐예요? 이게 나무마다 다 있어요. 속에도 보면 올라왔나? 이게 뭘까요? 생강꽃인가요? 이렇게 저기 안에랑도 보면 여기 다. 네, 이게 꽤 많아요. 저 태어나서 이거 처음 보거든요. 희한하네. 희한하죠? 나중에 꽃이 필까요? 지금 이게 생강나무마다 엄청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이거 한번 아버지께 꺾어갖고 가서 여쭤봐야 할 것 같아요. 새순이 나는데 새순이 아니라 뭐 이게 꽃대가 다 나왔어. 제가 오랫동안 60평생 살면서 이거 생강이 나무가 꺾어졌네. 예쁘긴 하네. 우리 것만 났나? 저집 우리 윗집에도 지금 생강밭이 저기 있거든요. 저거 그 집도 한번 밭에 가봐야 되겠어요. 생강이 나왔나? 그 꽃대가. 저 이거 처음 봐요. 생강이 뭐 이게 뭐죠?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꽃대. 이거 보세요. 이거. 여기도 있고. 이거 생강이가 뭔 꽃대. 저 태어나서 이거 처음 보거든요. 여기요. 이거 뭐예요 이게? 생강꽃인가? 이거?
저 안에도 이렇게 죽순 같아, 죽순. 그냥. 지금 생강에 여기 고수를 뿌려놔가지고 고수가 얼마나 컸나 하고 왔더니 희한한 거 이거 처음 봐요. 이거 토종생강인가? 이게 뭔지를 알 수가 있나. 근데 저쪽 두러기에는 없고 이쪽 두러기만 있나? 저쪽에도 있네. 생강 향기. 이거 뭘까요? 생강 꽃대가 있네요. 신기하게. 여기 엄청 많이 있어요. 이 생강이 희한하네요. 이거 어디 건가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. 저희 동생이 한 박스 줘가지고 이거 제가 심었거든요. 그런데 다른 생강도 꽃대가 있나? 생강 농사 지신 분한테 여쭤봐야 되나 봐. 신기하죠? 저도 신기합니다. 처음 보니. 생강이 잎사귀가 이렇게 나와서 위에 가서 여기 많이 있어요. 저 안에 이거 죽순처럼.
여기 지금 조그만하게 난 게 지금 뭐냐면 봄동이거든요. 봄동도 지금 이렇게 나고 있어요. 여기가 옥수수 심었던 데라 옥수수 알이 떨어져 가지고 옥수수가 나고 있어요. 이거는 고수. 고수가 이렇게 났어. 고수밭에 풀도 나고 나팔꽃도 나고.